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새날 새 아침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다스립니다. 오늘은 시월 이십팔일 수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예수님의 권세 안에서 사십시오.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팔 절입니다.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너희 시인 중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하니. 아멘. 진정한 기독교는 예수 이름 안에서 사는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 생각할 때 실로 경외감이 듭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칠 절은 말합니다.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예수의 이름으로 모든 일을 한다는 것은 그분의 이름 안에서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초자연적인 삶을 사는 비결입니다. 이는 당신이 그분의 권세 안에서 그분을 위해 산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패배나 실패나 어두움은 당신의 삶의 일부가 될 수 없습니다. 당신의 삶에는 오직 영광만 있을 뿐이며 앞으로 그리고 위로만 갑니다. 예수의 이름이 당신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이름은 그분의 권세와 성품을 나타냅니다. 아버지는 예수님에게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고 교회의 유익을 위해 그분을 모든 것 위에 있게 하셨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은 말합니다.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교회는 그분의 몸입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그분의 발 아래에 있으므로 사단은 당신의 발 아래에 있습니다. 실패, 질병, 가난, 죽음은 모두 당신의 발 아래에 있습니다. 당신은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혀져 있기 때문에 삶의 모든 것은 당신의 권세 아래에 있습니다. 만일 당신이 고통스러운 상황에 처해 있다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는 서-, 변화를 선포한다고 말하십시오. 예수 이름 안에서 상황을 다스리고 정복하십시오. 당신은 그분의 이름 안에서 하나님께 속하지 않는 것들을 거절하고 당신을 향한 그분의 완전한 뜻과 일치하는 것만 허용할 수 있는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멘.
오늘은 예수님의 권세 안에서 사십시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권세 안에 산다는 말은 바로 예수님의 이름, 이름 안에서 산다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할 수 있는 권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무덤에 묻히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것을 믿고 또 주님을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주님으로 우리가 고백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는 것은 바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할 수 있는 자격을 부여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은 모든 일을 할 때 이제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함으로 그분의 이름으로 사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즉, 우리는 예수님을 위해서 오늘 하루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만나는, 우리가 당면하는 모든 상황과 내가 맡은 모든 일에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이름 안에서 우리가 살아간다면 우리는 모든 상황을 다스리고 정복하는 삶을 살아갈 뿐만 아니라 우리는 앞으로만 가고 위로만 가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다면 우리가 당면한 상황과 환경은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내가 새로운 일에 대한 걱정과 염려가 있습니까? 또한 실패와 두려움이 있다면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상황을 선포해야 합니다. 우리의 심령을 바라보고 우리는 말해야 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는 변화를 선포한다. 할렐루야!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말하기만 한다면 우리의 상황은 변화를 일으키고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러한 권세를 사용하라고 바로 예수의 이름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이름 안에서 그분에게 속한 것만 말하고 우리가 그분 안에 속한 것만 우리가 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는 예수님의 권세 안에서 사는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참고 성경 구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 이름으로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모든 사람의 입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멘. 정말 예수님의 이름은 영광스러운 이름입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러한 표적이 따르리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아멘. 믿는 자들에게 나타나는 표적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는 자들은 바로 믿고 침례를 받는 사람들은 구원을 얻을 것이며 믿지 않는 사람들은 정죄를 받는다고 마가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주라 시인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귀신을 내쫓으며 새 방언을 말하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입지 않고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으면 낫는 기적을 나타내는 삶을 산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삶이 예수님의 권세 안에서 사는 삶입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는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것의 주인, 주님이시라는 것을 알고 그분 안에서 기뻐합니다. 나는 예수의 이름과 권세 안에 살기 때문에 승리하며 상황을 다스립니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하루 우리가 예수의 이름과 권세 안에서 살아감으로 오늘 하루 승리하며 상황을 다스리는 삶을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